사분의 factorial까지 하면은 너무 다.
자, 보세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이 녀석을 식을 좀 변형하는 게 좀 핵심 포인트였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뒤에서 나중에 구하라는 거는 사실 이 미- 미분계수 정의를 좀 이용하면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 그치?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가 이제 부분분수를 많이 하는데 뒤에서 앞에 거 뺐을 때 그 결과 분자 나오고 이거 많이 했잖아. 그치? 이거 좀 특이한 케이스라 좀 소개를 한 거거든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 시그마. 자, 일단 요거부터 보자. 자, 보시면은 여기 있는 요 식부터 한번 다 좀 해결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그럼 볼게. 이 녀석을 여기 지금 k factorial이고 여기 k 플러스 이라고 곱해져 있잖아. 그치?
네.
그럼 내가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분모 분자에다가 어, k 플러스 일을 한번 곱해볼게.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k factorial이랑 k 플러스 일이랑 k 플러스 이니까 몇 factorial 쓸 수 있어? k 플러스 이에다가 어, factorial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 그치?
어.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가서 자, 여기 분자도 똑같이 k 플러스 일 곱해주셔야겠죠. 그쵸?
네.
어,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지.
어.
이해했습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요거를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은 이렇게 나눌 수 있어. 뭐냐면은 봐봐. 여기서 k 플러스 일 팩이랑
어.
분의 일 보이나요?
예.
그 다음에 빼기 k 플러스 이에다가 factorial 하잖아?
빼기. 네.
그럼 정확하게 저렇게 딱 떨어진다 이거지.
오.
왜냐면 여기 k 플러스 이 곱하면 k 플러스 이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까? 그럼 k 플러스 이에다가 빼기 일 하면 어떻게 되겠어? k 플러스 일로 마무리가 되니까 여기 똑같은 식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요 지금 정리하는 과정이 좀 쉽지 않았거든요.
어.
요거에 대해서 이제 좀 아셔야 된다 이거야. factorial은 이렇게도 나눌 수가 있다는 거 알겠죠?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그대로 다시 한번 factorial 한번 써볼게요. k는 일부터 어디까지?
무한대.
어, 무한대까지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되겠지, 그치?
네.
어떻게 되겠어? k 플러스 일에다가 어떻게?
Factorial.
Factorial 분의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일 나오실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떻게 되겠어요?
네.
k 플러스 이에다 어떻게? Factorial 분의 일 나온다 이거지.
어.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럼 요거를 한번 대입을 쭉 해보시면 어떻게 되겠어? 봐봐. 자, 보시면은 일 넣어볼게요. 어떻게 돼요? 이 팩분의 일이죠?
네.
그 다음 마이너스 어떻게 되겠어?
삼 팩.
어, 삼 팩분의 일. 이렇게 하면 첫 번째 항은 이렇게 나오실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항은요?
삼 팩.
어, 삼 팩분의 일 분의 일 마이너스 사 팩분의 일 이렇게 하시면서 어떻게 됐어? 약간 지워지는 형태로 갈 거 아니야, 그치? 쭉쭉쭉 가시다 보면 어디까지? 무한대까지라고 할 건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냥 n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N 플러스 일 팩분의 일 마이너스 어떻게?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이 factorial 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어.
이게 뭐 무한, n이 지금 그냥 약간 무한대로 가고 있는 거라고 가정을 할게.
네.
괜찮겠어? 자, 그럼 약분은 어떻게 되겠어요?
약분 어떻게 됐니? 어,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나중에 딱딱딱 가서 앞에 거 지워주시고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일은 뭐예요?
할 거. 영.
영이지, 그치? 이 녀석은 영이 될 거고 남은 건 뭐가 되겠어? 따라서 결과는 어, 이백분의 일이니 어떻게 되겠어?
이백분의 일.
이분의 일임을 알 수가 있겠죠.
어, 오케이.
괜찮아요? 어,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분의 일까지 마무리가 됐고, 자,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나와 있는 식 뭐죠? Limit 뭐가 있어?
네. x분의 일. 아, x
x가 일로 갈 때, 그쵸? 맞습니까? 어, 그 다음에 거기 한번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자, 모양 바로 만들어 볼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뭐 나와?
x 플러스 일.
그치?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x 플러스 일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나와요?
F 루트 x 빼기 f 일
어, f 어, 루트 x, 그 다음 빼기 f 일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할까?
x 마이너스 일을
그치? 여기 모양 만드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 앞으로 좀 이렇게 옆으로 뺄게요.
네.
곱하기 어, x 플러스 일, 아까 원래 있었던 거 그대로 여기다 적어 주실 거고요. 자, 요거 또 분리 한번 해보자. 어떻게 되겠어?
루트 x 플러스 일
그치? 루트 x 마이너스 일부터 쓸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루트 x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루트 x 플러스 일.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우리가 미분계수 정의에 의해서 앞에 거 똑같고 뒤에 거 똑같으니까 뒤에 거 prime으로 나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요 녀석이 몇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F prime 일.
그치? 이 녀석이 지금 f prime 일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자, 어떻게 되겠어요? 넣어보죠. 자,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자, 여기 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다시 또.
네.
여기 이 나오고 여기 이 나오니까 어, 사분의 일 f prime 어, 일이 나온다 이거지, 그치?
사. 이분의 일.
어, 근데 여기서 f prime 일이 여기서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으니 정답 뭐가 되겠어요?
어. 팔분의
팔분의 어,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아우.
이해됐습니까? 어, 정리해주세요.
오케이. 선생님, factorial 뜻이 뭐예요?
Factorial? 뭐 사팩 같은 거 뭐예요?
사삼일.
어, 사삼일.
아, 이거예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정리.
어.
이렇게 악마처럼 웃죠?
네?
이렇게 빌런처럼 웃으세요. <laughs>
이 세상에 빌런이 될 자격이 없어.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라고요?
삼 번이요.
오케이. 그래서 틀렸고요. 자, <laughs> 네. 아, 볼게요. <laughs> 자, 볼게요. 자, 일단 급수 관련된 내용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중요한 거 좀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 이렇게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틀렸으면서 왜 자신만만한 표정 지으시는지. 자, 보세요. 자, 보세요. 급수가 있잖아요. 자, 보세요. 자, 급수가 지금 수렴한 상황이야.
네.
자, 급수가 수렴했을 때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거든요. 어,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죠.
네.
자, 어떻게 돼? 급수 수렴하면 어떻게 되겠어?
안에가 영.
안에가 뭐야?
영.
수열의 어떤 거?
아, 수열의 합.
극한이 어때요?
아, 극한이 영.
어, 항상 영이라는 거야, 그치?
네.
왜? 우리가 어떤 걸 무한히 더한다고 했을 때 걔가 수렴한데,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는 끝으로 가는 그 수열의 극한값을 항상 건더기는 어떻게 돼야 돼?
영.
영으로 가야 된다 이거지, 그치?
어.
이해됐습니까? 어, 요건 아예 깔고 가야 되는 거고.
네.
자, 그 다음에 봐봐. 만약에 수렴한다고 해서 또 하나 있죠? 어떤 것도 있어요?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봐봐. 부분합으로 해볼게. limit 해가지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잖아, 요거를.
음. 어.
그치? 맞아? 어, 그래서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를 하든, 또는 어떤 거? limit 해가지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이라고 하든 어때요?
네. 똑같아요.
또 이엔 플러스 일, 뭐 n 플러스 이 다 똑같겠죠, 그쵸?
네.
맞습니까? 어, 얘가 수렴한다고 가정이 나왔을 때. 대신에 중요한 건 뭐라고 다시 한번, 여기가 가정이 나왔을 때요, 그쵸?
가정.
이렇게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요 사실들을 다 알 수가 있다 이거지.
어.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자, 보시면 일단은 limit an은 뭐예요?
사십이.
어, 극한은, 극한값은 뭐예요? 영이고. 그 다음 시그마 해서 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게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죠.
영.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은 뭐가 되겠어요?
오.
그러면?
영.
사십이가 되는 거죠.
아, 사십이.
그쵸? 이해됐습니까?
네.
어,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보면은 limit 만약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만약에 an, 즉 수열의 극한이라고 하면은 얘는 영이 된다 이거지.
영. 어.
이해돼요? 자, 그럼 요거 식을 한번 전개를 한번 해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볼 필요도 없이 여기서 삼 에이엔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에이엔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항상 어디로 간다고?
영이요.
영으로 간다 했잖아요. 그치? 그럼 어때 얘는? 그냥 아웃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거지.
칠.
자, 그 다음 위에 거 좀 볼 건데, 자 봐봐.
어, 오케이.
여기 에이원부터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네.
근데 아까 에스엔이랑 에스이엔이랑 뭐 어떻다 했어요 우리?
같아요.
같다고 했지, 그치?
네.
이해됐니? 그럼 얘네 무한히 한번 쓱 더해봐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우리가 여기 있는 거는 아까 해석 영으로 끝났고, 자, 그 다음 칠분의, 자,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요? 봐봐. 여기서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로 했잖아, 그치?
네.
그럼 여기다가 에스이엔까지라고 해서 이엔까지 더했다고 생각을 할 거고, 여기 마이너스 이십 에이이엔이 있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네.
여기다? 마이너스 이십일 에이에 이엔이라면 되겠죠. 왜? 여기 지금 에이엔, 에이이엔 하나 빌려왔잖아.
어.
이해됐니?
오케이.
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 아까 알다시피 이 녀석은 값이 어떻게 나왔어? 에스엔이 사십이가 나왔잖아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엔도 마찬가지로 뭐시겠어요? 어, 사십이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이거지.
사십이. 어.
그리고 다시 한번 보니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이엔 어때요? 그냥 어, 영이라고 우리가 가시면 된다 이거니까, 따라 정답 뭐가 되겠어요?
영.
칠분의 사십이니까 육 이렇게 판단한다 이거죠.
육.
이해됐습니까?
아, 오케이.
음, 좋아요. 정리해 주시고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쉽게 틀린.
네?
네.
네.
아, 근데 니은은 확실히 맞아요.
자, 봐봐. 자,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 자, 일단은 여기 범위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면 위에 있는 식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일, 일보다 작작 큰 큰이면은 어, 이로 간다고 했어요.
아래.
그쵸?
네.
맞습니까? 여기서 지금 뭐 구하라 해서 극한값 구하라고 했으니, 자, 보시면은 어, 일 플러스로 가는 우극한이랑 일 마이너스로 갔을 때 좌극한을 먼저 구해주시면 되겠는 거지, 그치? 근데 우극한 같은 경우 어때요? 일단은 어, 이라고 확정이니까 우리가 일 마이너스로 가는 여기 위에 있는 식에다가 일을 대입했을 때 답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달라지겠네요. 그쵸?
오케이.
맞아요? 자, 근데 보니까 여기서 얘 식을 보니까 요거랑 요거 나와 있어, 그치?
네.
근데 봐봐. 여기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네.
지금 시그마에다 이거 무슨 급수예요, 그러면?
등비급수.
등비급수죠. 왜? 여기 지금 일 마이너스 엑스 제곱만큼 계속 곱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공비가 뭐예요? 일 마이너스 엑스 제곱이고, 우리가 그 등비급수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그 공비의 범위에 따라서 발산할 수도 있고 수렴할 수도 있죠.
네.
그렇죠? 어, 그거에 따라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네.
괜찮아요? 자, 근데 봐봐. 딱 봐도 여기서 일 마이너스를 대입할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
네.
약간 영 점 구구구 이런 거 대입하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어때요? 이거 일 빼기 엄청 조그만 값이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
네.
약간 수렴하는 느낌이겠지, 공비는 무조건, 그치?
영으로. 네.
공비가 수렴하는 범위에 있으니 얘는 그냥 등비급수 그냥 수렴하는 결과로 나올 거니까 우리 그 등비급수 공식 알고 있죠?
네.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잖아요, 그쵸?
아, 일 마이너스 네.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첫 번째 여기 공비는 뭐예요? 일 마이너스 x제곱이죠?
영. 네.
맞아요? 어, 그 다음 분의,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A.
a는 뭐 첫 번째 일 넣었을 때니까 일 넣으면 여기 없어지고 어떻게 되겠어? x 오제곱 플러스 뭐가 돼요?
X 세제곱.
어, x 세제곱 나오시는 거지, 그치?
네.
이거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결과니까 다시 한번 limit를 한번 넣어보죠. 어떻게 되겠어요? limit x가 일 마이너스로 갈 때, 자, 일 지워지고 x제곱분의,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네.
x 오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으로 가는 거잖아, 그치? 어, 그러면 여기 약분해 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뭐만 남았니?
이만 나와요.
어, 여기 보면은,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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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세제곱 X.
약분, 약분, 약분 해봐. 어떻게 돼? x 세제곱 플러스, 어, x만 남겠죠, 그쵸?
네.
여기다 일 넣어주시면 어떻게 되겠어?
이.
이 나온다 이거지. 따라서 좌극한도 역시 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거죠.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예.
음, 마찬가지죠. 자, 똑같이 우리가 어, 여기 지금 범위를 또 맞춰서 또 이제 에프엑스가 뭐라고 했어?
X는 마이너스 일.
어, 그럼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뭘 봐야겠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봐야 된다 이거지.
네.
괜찮아요? 어, 근데 보니까 아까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일 땐 몇이겠어, 그럼?
좌극한? 밑에 있는 식이잖아, 그치?
네.
여기 지금 얘 범위가 뭐예요? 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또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자, 조금 작은 범위에서는 무조건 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X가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네.
어, 여기서 이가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일도 어떻게 했어요? 마이너스 이겠지, 그치? 아, 이겠죠?
이.
맞아요?
네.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일 때 어떻게 했어요? 또 저기다 대입해야 된다 이거지.
아.
이해돼요?
오케이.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넣으면 어떻게 써? 또 범위 어떻게 써? 똑같겠죠?
네.
맞습니까?
네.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 식은 또 계산 똑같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네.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갈 때, 어, x제곱 분의 x 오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똑같이 나올 거란 말이죠.
X가 일. 마이너스 오. 네.
등비급수에 의해서. 자, 그럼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겠어? 똑같이 x 세제곱 플러스 x가 똑같이 나오겠죠?
네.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는 거잖아, 그치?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 나오니?
일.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이 대.
맞아요? 어, 따라서 여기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일 때 뭐나? 이 나오니까 이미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니 마이너스 일에서는 불연속이다 라고 우리가 대답할 수 있다 이거죠. 따라서 일단은 기역이랑 니은까지 맞는 상황이고 우리가 알고 가야 될 건 뭐예요? 영일 때 연속인지를 좀 확인한다 라는 걸로 디귿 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네.
지엑스 같은 경우는 방금 뭐라고 식이 나왔어?
X, F, X.
x, 에프엑스라 나왔지, 그치?
네.
이해됐니? 자, 그럼 한번 계산해보자고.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어떤 거? 영에서 연속인지 물어봤으니 영일 때랑 영 플러스일 때랑 영 마이너스일 때로 한번 비교해보죠. 자, 영 나오면 어떻게 돼?
어. 영.
무조건 영이죠. 그쵸? 근데 여기서 limit 붙이신 다음에, 자, x가 영 플러스일 때로 가야 되거든?
네.
그치? 자, 그럼 영 플러스 한번 넣어봅시다. 자, 여기 범위 어떻게 되는지 봐봐. 자, 봐봐. 어떻게 되겠어? 영 플러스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일보다 좀 작죠?
네.
맞아요? 그럼 공비 어떻게 돼? 일보다 작으니까 수렴해, 발산해?
영. 수렴이요.
수렴하죠. 그쵸? 그럼 똑같이 저 식으로 가, 가야 된단 말이야. 그치? 어, 여기 있는 요 식으로 똑같이 가야 된단 말이야.
어.
그치?
네.
어, 근데 거기다 뭐 곱한 거야? 지엑스는?
X.
x를 곱한 거니까, 어, x분의 어떻게 됐어요? 어, x 오제곱, 그 다음에 <clears throat> x 세제곱 나오시는 거지.
X 오. X 세제곱.
그치? 어, 그럼 여기 약분하신 다음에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네. 영.
어, x 네제곱에다가 x제곱이잖아. 그치? 음, 그래도 영 나오시면 어떻게 돼요?
네.
영이 나온다 이거지.
어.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음, 좋아요. 근데 봐봐. 영 마이너스를 넣어도 어, 어디다 대입하는 거겠어?
아래에다가
아니지. 영 마이너스 넣어도 여기다 대입하는 거잖아. 그치? 어, 대입하는데 어때요? 어, 똑같은 식 나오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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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습니까?
네.
어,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계산하시면 뭐 나오겠어? 영 나오시니까 어때? 어, 여기 지금 좌극한, 우극한, 그리고 함수가 전부 다 일치하죠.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어, 연속이다라고 우리가 결론 지으면 된다 이거죠.
연속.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다 이거지. 이해했어요?
어, 오케이.
음, 정리.
역시.
어.
핸드폰도 그랬나요?
네?
네?
아, 핸드폰은
부셔서 이게 맞나 라고 싶었지만 맛있게 꿀꺽.
이미 부서질 예정. 아, 아니야.
저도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이미
네.
재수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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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아, 어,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네?
아, 아니, 아니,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왠지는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아, 절대 안 됩니다. 아,
<clears throat> 자, 보세요.
네.
자, 보시면은 여기서 계속 이제 미적분은 계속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내용들 계속 가야 돼요. 계속 반복하면서 가야 된다 이거지. 자, 그럼 볼게요. 자, 보시면 일단 에이엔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나와 있어요? 에이 원 첫 번째 항은 영은 아니고, 그다음에 공비가 삼분의 일이니까 나중에 등비급수가 나온다고 치면은 공비가 어때요?
네.
삼분의 일이니까 어때? 수렴한다라는 거 미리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일반항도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에이엔을 표시하라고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되겠어? 에이 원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 공비 몇이야?
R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잖아, 그치? 어, 삼분의 일에다가 어떻게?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오.
어, 그리고 봐봐, 얘들아. 자, 보시면은 이거 제곱한다 쳐보자. 어, 어떻게 에이 원의 제곱에다가 삼분의 일의 제곱이 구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이겠지?
네.
그럼 공비 몇이겠어요? 제곱하면 구분의 일이겠지. 걔도 어때요? 똑같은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거지.
오.
등비수열을 똑같이 곱해도 어때요? 무조건 등비수열이 된다는 거야.
네.
알겠지? 자, 그렇기 때문에 얘도 어떻겠어요? 당연히
아.
등비급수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 여기서 수렴했으니 에이엔의 제곱인 등비급수도 수렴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쵸? 어, 어떻게 되겠어 이거?
네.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 분의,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요?
일. 에이 원 제곱.
에이 원의 제곱이 첫 번째 항인 거죠. 그쵸?
아, 오케이.
어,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 어떻게 되겠어? 봐봐. 계산해보죠. 구분의 팔이니까 팔분의 구 에이 원의 제곱, 그 다음에 에이 원이겠죠.
구. 와.
맞니?
네.
어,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 녀석이 지금 에이 원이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냥 약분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오케이.
이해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이 원은 결론적으로 뭐가 나오겠어요?
분의 팔.
어, 에이 원은 그래서 어, 구분의 아니지. 어, 구분의 팔 나온다 이거지. 그치?
어, 오케이.
이해돼요? 어, 첫 번째 항 구분의 팔이고, 그럼 에이엔에 대한 식은 모조리 다 구해냈네요.
오, 오케이.
괜찮을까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해볼게. 자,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는 자, 시그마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엔까지 에이케이, 비케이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자, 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 구의 n 그리고 마이너스, 아, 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좀 뭐라 써 있는 거야? 육의 n인가요? 육의 n 마이너스 이라고 되어 있죠.
네.
우리 혹시 이거 기억나? 자, 보시면은 에스엔에다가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했을 때 어떻게 나왔어?
네.
에이엔이 나왔던 거 기억나요?
아, 맞아요.
첫 번째 항이랑 마지막 n번째 항이랑 첫 번째 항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빼니까 대신에 조심해야 될 거는?
네. 영보다 크, 일, 이보다 크다.
왜냐면 첫 번째 항은 여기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영 되잖아. 에스 제로는 없을 거 아니야, 그치?
어, 오케이.
이해돼요? 그럼 봐봐, 요것도 마찬가지야. 얘를 그냥 에스엔이라고 생각을 해봐.
네.
그러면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한 거랑 또 첫 번째 항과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더하면 어때요? 그 다음 빼면 어떻게 돼? 요거 n번째 항만 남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
네.
에이엔, 비엔. 맞아요?
네.
어. 그 다음에 에스엔은 뭐였니 방금? 요거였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
네.
여기다 구 엔 분의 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육의 n분의 이가 나오겠고, 아까 빼기 어떤 거 뺐니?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 뺐잖아, 그치?
네.
어떻게 되겠어요?
아, 구분의 n
구에 엔 마이너스 일 분의 일, 그 다음에 빼기 육의 엔 마이너스 일 분의 일 이렇게 빼는 거죠.
일 빼기
아, 이.
이.
그치?
어, 오케이.
이해돼요?
네.
자, 그럼 요거 요거 두 개 빼볼 건데, 이거 마이너스 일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은 이거 구분의 일로 빠져나오지, 그치? 그럼 구분의 일 여기로, 일로 가면 어떻게 돼?
네.
구분의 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쵸?
구, 네.
어, 그러면 여기 구의 n, n분의 일 빼기 구의 n분의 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네. 마이너스 n분의 팔.
마이너스 구의 n분의 어, 팔 이렇게 나오시는 거고.
어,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마찬가지 육분의 일 넘어가지고 십이잖아, 그치?
네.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여기는, 그치? 어디 더하기 육의 n분의 십이 빼기 이니까 십 이렇게 나오신다 이거죠.
어, 아, 십.
얘가 뭐예요? n이 이 이상인 경우일 테고.
어, 예.
이해됐어요? 어, 좋아. 자, 그래서 저렇게 나와 있는 거고, 근데 우리 어떤 것도 알고 있냐면은 에이엔에 대한 공식도 알고 있죠. 우리 나중에 구하고 싶으면 비엔이거든.
네. Bn
자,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 여기 아까 에이원은 구분의 팔이었으니까 여기 대입하시면은, 자, 요거 한번 마무리 지어볼게요. 어떻게 되겠어? 구분의 팔 곱하기 어떻게 돼요?
팔,
삼분의 일이 어떻게 되겠어?
일, N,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신다 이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기 뭐야?
오, B, N,
비엔까지 땅 해주시면 끝난다 이거죠.
어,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네.
아, 정리 한번 해보죠. 자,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어? 일단은 요거부터 정리해보자. 자, 보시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거 역수치에서 마이너스를 빼보자. 어떻게 돼?
아, 마이너스 네.
삼이죠? 그쵸?
삼,
플러스 일이면 삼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일이면 삼, 삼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 어떻게 되겠어?
삼, 네.
어, 삼으로 정리될 거죠, 그쵸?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자, 한번 각각 한번 나눠볼게.
네.
자, 잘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b는 어떻게 되겠어?
요거, 요거 각각 계산해보자. 각각.
네.
어떻게 돼요? 숫자부터 팔분의 삼 곱해야 되니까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 삼만 남죠?
아, 삼, 네.
곱하기 그 다음에 삼 엔제곱분의 일이랑 구 엔제곱분의 일 있으니까 삼의 엔제곱분의 일 맞아?
육, 네.
맞아요?
네.
어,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되겠니? 여기 팔분의 삼 여기다 곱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삼, 네.
더하기 일단 이로 나눠지니까 어떻게 돼요?
삼, 사.
사분의 그 다음에 삼, 오, 십오 맞아?
삼, 네, 십오.
맞아?
네.
음, 그 다음에 삼 엔이랑 삼 엔분의 일이랑 육 엔분의 일 약, 약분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이 엔분의 일만 남는 거 맞아요?
일, 네.
어, 이렇게 된다 이거지.
어, K,
이해됐습니까? 음, 요게 지금 뭐예요? n이 이 이상일 때다 이거지.
이상. 오, 네.
이해돼요? 어, 이렇게 계산된다 이거고. 자, 그래서 자, 보시면은 아까 B, 자, 여기서 근데 우리가 비엔에 대한 걸 첫 번째, 자, 이거 보시면은 얘가 팔에다가 시그마 하신 다음에 n은 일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간 다음에 비엔에 대해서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요걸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오케이.
자, 근데 보세요. 자, 그래서 여기 구하려고 봤더니 얘가 어때? 이 이상이잖아, 그치?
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된다 이거지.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첫 번째 항이랑 여기 여기 일 넣어볼게. 일.
일, 네.
n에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에이 원, 비 원이죠.
네.
얘는 뭐랑 똑같아요? 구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이랑 똑같죠?
이, 네.
맞습니까?
오케이.
어, 근데 얘가 되는지를 좀 봐야 된단 말이지.
네.
자, 근데 된, 지금 비 원이랑 B, 여기, 여기서 일 넣었을 때는 아예 다르기 때문에 따로 구해준다 이거야.
오,
따로 구해줘야 돼요. 자, 그럼 보세요. 음, 이렇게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봐봐. 우리가 첫 번째 항부터 해가지고 하면은 제일 낫긴 하거든?
네.
그쵸?
네.
근데 얘가 지금 첫 번째 항이 안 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냥 결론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그냥 첫 번째 항부터 시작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등비급수 여기 보면 요 등, 등비수열 두 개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두 개, 네.
등비급수 두 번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치?
오, 네.
이해됐어? 그 다음 어떻게 하겠어? 그냥 첫 번째 항부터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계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건 얘 잘못됐잖아. 그치? 얘 이부터 되는 거니까. 그치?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걸 빼준 다음에 어떻게?
이, 네.
여기서 비 원을 구해서 채워주면 된다 이거죠. 이해돼요?
오, 네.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자, 여기 등비급수 한번 해보죠.
네.
자, 봅시다. 여기부터 가볼게요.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여기 공비 몇이니? 삼분의 일이지, 그치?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 분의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아, 삼. 이 아니라 마, 일.
일 넣으면은 마일이죠, 그쵸? 어, 이렇게 나오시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분의 어떻게 되겠어요?
팔분의 십오?
어, 팔분의 십오 이렇게 나오시는 거지, 그치?
네.
이해됐니?
네.
음, 이렇게 계산된다는 거고. 자, 그럼 계산 결과 어떻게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은 삼분의 이죠?
네.
삼분의 이인데 뒤집히니까 어떻게 써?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오시는 거예요.
삼.
이분의 일이죠? 약분하면 사분의 십오 나온다는 거지, 그치?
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사분의 몇 나와?
육.
어, 이 곱하기가 육이니까 십오에서 육 빼면 몇이에요?
구.
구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까지가 사분의 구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서 첫 번째 항은 잘못된 거였으니까 빼야겠지?
어.
어, 일 넣어보자.
네.
어떻게 돼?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일.
어, 마일. 그 다음에 플러스 아까 여기 몇 나왔어? 팔분의 십오 나왔지, 그치?
네.
요걸 다시 빼줘야 된다 이거고, 다시 한번 채워 넣어줘야 된다 이거죠. 자, 아까 에이원이 몇이었니?
네.
구분의 팔이었잖아, 그치? 여기 그냥 그대로 계산해보자.
네.
자, 보시면 에이원 구분의 팔이었으니까 구분의 팔 비원은
은.
여기 어떻게 통분돼요? 십팔로 통분되죠?
네.
십팔분의 어떻게 되겠어? 이랑 삼이 육이니까 이랑 육 빼면 뭐야?
육.
마이너스 사겠죠, 그쵸?
네.
약분하시면 어떻게 마이너스 구분의 이잖아, 그치?
구분의 이. 네.
어, 그러면 여기 약분해주시면 비원 뭐 나와?
마 사분의 일.
어, 마이너스 팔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온다 이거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해줘? 여기 다시 한번 뭘 더해줘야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더해주셔야 된다 이거죠.
오.
이해되셨어요? 음, 그럼 봐봐.
오케이.
여기 보시면 계산해보자. 자, 보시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 편하게 하려면은 사분의 구랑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빼면 어떻게 돼? 이죠? 요거, 요거, 요거.
네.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요? 빼면 팔분의 몇이야?
일. 십오가 아니라
어? 봐봐, 여기 팔분의 칠 아니야?
네.
그치?
그러면 칠.
근데 여기 마이너스 뭐예요? 팔분의 칠이 나온다 이거죠.
칠.
그쵸?
오.
그럼 여기 마이, 여기 팔분의 십육이니까 십육에다가 이거 칠 빼면 어떻게 되겠어? 팔분의 어, 구 나온다 이거지.
구.
그치?
어.
이해돼요? 어, 따라서 여기서 어, 시그마 비에는 팔분의 구가 나온 건데, 여기서 팔분의 구를 구하는 게 아니라 팔을 곱하는 거니까 정답 뭐가 되겠어요?
네.
구가 된다 이거죠.
오.
이해했어요?
오케이.
음. 오늘 시험 볼 거야.
어.
음, 정리해줘.
어.
다 적어놔. 음. 오늘 시험 못, 못 가요, 진짜.
어. 네.